저 웃는 모습 한번 보려 학생들 빵 사주며 일껏 준비해간 우스갯소리에도 웃다 말고 눈시울은 왜 붉히는지. 공양미 삼백 석에 왕비자리 거머쥔 심청이 고수익 투자 성공 스토리가 도대체 어느 언저리 어느 대목에서 상처를 건드린 건지 바라보기도 아까운 그리 고운 턱에 이슬까지 매달고 태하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차라리 미국 유학을 한 번 더 다녀오고 말지. 그 정혼자란 팔푼이 놈은 대체 어디서 무얼 하느라. 제 각시 아니 이젠 내 각신가. 암튼 저리 시시때때 눈시울 붉혀가며 애면 글면 애태우는 줄도 모르고 어디서 저 잘났다 폼이나 잡고 다니겠지 하는 생각에 잡아다 패주고 싶어 괜스레 불뚝 화가 솟구치다. 아니 그런 모질이어서 차라리 잘됐다 마음이 갈팡질팡. 앵둔지 옥구슬인지 콩알만한 알갱이 하나가 태하를 쥐락펴락. 앵두야 어디 가지 말고 딱 거기 그 자리에 앉아만 있거라. 울지 말고 걱정 말고 거기 그렇게 있기만 해라. 내가 다 하마. 태하는 새큼쌉쌀 가성비도 없는 자그마한 앵두알이 그간 왜 그리 어여쁘고 말랑하니 사랑스러워 보였는지 앵두철 다 지난 요즘에 와서야 새삼 깨닫고 있었습니다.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리 어여쁘고 아까운데 저 땀내나는 Y염색체들 사이에 떡하니 앉혀놓고 자신은 천리만리 떨어진 칠판 앞에서 속수무책 지켜보자니 아깝기도 측은하기도 앵두여 두 인간이 한없이 부럽기도.
입에 넣으라는 열매가 아니었던 거로군. 눈에 넣어 귀하게 아껴보면서 빈 마음을 위로받고 영혼을 채우라는 열매였던 거야. 알갱이가 자라서 먹어볼 과육도 없이 쬐그만 게 씨만 커서는. 암튼 가성비 제로인 주제에 쓸데없이 많이도 열렸다. 쓸데는 없어도 예쁘긴 하네. 그래도 니들은 명색이 과일인데 가성비가 너무 꽝이야 임마.
태하는 정한당의 앵두나무가 새삼 대견하고 미안했습니다.
운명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
다큐 인생극장에서 풀영상을 만나보세요.